그런 거 같아.
<laughs> 근데 봐봐 얘들아, 지금 오늘 진짜 중요한 거 할 거야.
네.
진짜 중요한 거. 이 누항사는 진짜 중요한 거야. 알았지? 진짜 중요해. 아까 누가 건드렸나 보다.
음.
자, 누항사는 정말 중요한
무서워.
일러스.
작품이니까 우리가 같이 보도록 합시다. 어, 지금 요거 좀 할게요. 어, 어, 요거 요거.
어, 바꾸는 게 더 이상적인데요, 선생님.
어?
바꾸는 게 좀 더 이상적인데.
가끔은 좀 그렇잖아. 자, 누항사라는 작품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얘들아, 자, 당연히 제목의 의미지.
앞동산인데.
그치? 제목의 의미. 누항이라고 하는 곳이 어딜까? 누항. 이 세상에 존재하는 곳인가? 생각해봐. 누항이 어디야? 대답해, 임마. 누항이 뭐야? 어디예요? 누추한 곳이죠. 누추한 곳. 그치? 누추한 곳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가난한 삶, 가난한 삶, 소박한 삶을 얘기해요. 알았지? 가난과 소박함. 그래서 지금 이 누항사를 시골에 유배지에서 이 시를 썼는데 누항이 뭐냐면 가난한 곳이라고 했잖아요. 유배지에서 당연히 가난했겠지. 그럼 얘들아, 그 전에 조선 전기의 유배가사들은 보통 뭘 이야기했었지? 조선 전기의 유배가사들. 어? 보통 뭐야? 자연 친화. 자연을 막 즐기고 막 이랬잖아요. 그런데 이 누항사는 이제 사실적으로 바뀌었지. 조선 후기가 약간 사실적으로 바뀐다고 했잖아. 뭔지 알겠지?
네.
사실적으로 바뀌어서 유배지에서의 사실적인 가난한 삶을 잘 그려내요. 전략 부분 지나서 어와 그 누군가 물어보고 있죠. 너 누구니? 염치 없는 나입니다. 자, 염치 없는 나입니다. 라고 이렇게 따옴표 좀 해줘. 자, 이거 지금 갑과 을이 대화하고 있는 거야. 갑과 을이 대화하고 있어요. 그래서 갑이 어, 너 누구니? 라고 물어보니까, 그치? 너 누구니? 라고 물어보니까 을이 염치 없는 나입니다. 라고 대답하는데 여기서 주인공이 가난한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이라고 했잖아요. 이 나가 바로 화자예요. 이 을이 바로 화자예요. 알겠지? 자, 화자가 누군가와 대화를 하고 있는 상황이야. 누군가 대화를 하는데 초경도 거인데 그 어찌 와 계신고? 자, 갑이 다시 물어보는 거지. 자, 지금 자꾸 너 왜 왔니라고 물어보는 걸로 봐서 이 을, 화자가 온 게 별로 반갑지 않은 거지. 그렇지. 별로 반갑지 않은 거야. 그래서 연년에 이러하기 구차한 줄 알건만은, 자, 연년이 뭐야?
몇 년? 매년마다. 그치? 매년마다. 그래서 다시 을이 대답하는 부분이죠. 다시 을이 대답해요. 매년마다 이러하기가 구차한 줄 알건만은, 자, 뭔가 구차한 행동을 한 거지 지금. 자, 어떤 구차한 행동이냐? 소 없는 군가에 해년마다 왔삼노라. 자, 왜 온 거예요? 소가 없는 가난한 집이어서. 누구의 집이? 누구의 집이 소 없는 가난한 집이야?
네.
그치? 자기의 집이. 내가 매년 이렇게 구차해가지고 가난해서 뭐 했다는 거야? 생각이 많아서. 여기서 생각은 뭘 것 같아? 걱정이라는 말이겠지. 걱정이 많아서 왔습니다. 자, 온 이유가 소가 없어서 왔대. 그럼 뭐 해달라는 얘기겠니?
빌려.
그치? 소를 빌려달라는 얘기야.
그거를.
소를 <laughs> 빌려달라고.
한석은 네. 그래서
그치? 누구야?
아, 랜선가.
<laughs> 이나, 이나니? 가영이.
네.
어, 이나 잘 보여?
네.
어, 자, 수업 잘해.
오.
네.
근데 너 이제 너 마이크 꺼, 이제. <laughs>
와, 잘 들려. 와, 목소리가 경쾌하다.
어. 아, 너무 웃겨.
아.
우리 이쁜이들 안녕. 자, 우리 민정이만 지금. <laughs> 민정아 사랑해. 사랑한다, 민정아. 자. 자, 그래서 소를 빌리러 온 거예요. 어떤 상황인지 알겠지? 얘들아, 고전 시가 중에 특히 가사는 길잖아요.
네.
그죠? 길다고. 그러니까 글이 길 때는 어떻게 해야 돼? 글의 흐름을 놓치지 말고 따라와야 돼. 지금 얘가 소를 빌리러 왔다고 현우야. 그치?
네.
그래서 공한이나 값이나 주엄죽도 하다마는 공짜가 뭐야? 공짜. 공짜든 값을 주든, 그치? 돈을 내든 주엄죽도 하다마는, 자, 그럼 여기서 주는 사람은 누구야? 소를 주어야 될 사람.
갑.
그치? 갑이지? 이건 또 갑의 말이야. 오, 니네 좀 안 해. 그치? 좀 알아. 지금 갑과 을에 대해 좀 해.
좀 하니?
자, 그래서 다만 어젯밤에 건너집 저 사람이, 다만 어젯밤에 건너집 저 사람. 어떤 사람이냐면 새로운 사람이야. 이 사람을 C라고 하는 사람이라고 하자. C라고 하는 사람이 목 붉은 수기치, 숫껑을 옥지게 구워내고 기름기가 가득하게 구워내고, 뭐야? 지글지글 구워냈다는 거지. 그럼 이건 뭐겠어? 이거는 뇌물이야, 뇌물. 자, 뇌물을 갖고 온 거야. 누가? C가 간 익은 삼해주를 잘 익은, 잘 익은 삼해주 술, 술을 취토록 권하거든. 자, 이 C가 어떻게 한 거야? 갑한테 와서. 안주도 주고 술도 주고 이러한 은혜를 어이하니 갚으려고. 자, 이러한 은혜를 어찌하니 갚겠는가? 이 말은 뭐지? 이 은혜를 갚아야겠지 않겠니? 라고 하는 설의적 표현이지.
그래서 왜? 내가 이 은혜를 갚아야 돼. 누구의 은혜? C가 술과 안주를 가져온. 그럼 술과 안주 대신 이제 뭘 주겠다는 얘기야? 소를 빌려주겠다는 얘기지. 그럼 얘들아, 얘한테 C한테 소를 빌려주면 지금 을한테 소, 시, 소를 빌려줄 수 있게 돼, 없게 돼? 없게 되지. 그래서 <coughs> 그래서 내일로 주마하고 내일 주겠다는 거지. 내일 뭘 줘? C한테 소를 주겠다라고 한 거야. 자, C에게 소를 내일 주마했다고. 이게 지금 갑의 행동이죠. 큰 언약을, 큰 약속을 한 거죠. 시략이 미편하니 내가 약속을 어길 수가 없으니 사설이 어려워라. 말하기가 어렵구나. 그러니까 지금 뭐야? 거절을 이렇게 표현한 거지. 그래서 착하지 않니? 소 못 빌려줘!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어떻게 얘기했어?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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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소를 못 빌려주게 됐네. 좀 어, 마음이 불편하네. 이렇게 얘기한 거야. 이해돼요? 그래서 이거 완곡한 거절. 완곡한 거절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완곡한 한다는 게 무슨 뜻이야? 완곡어법? 야, 문 닫아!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 춥다.
춥다.
그치. 그렇게 얘기하는 거지. 그러면 상민아, 여자친구가 아니야 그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해야 돼? 잘 이해해줘야지. 그치?
안 어려요.
어? 이해되니? 그치?
예수님 정말 친구.
자, 여자친구 없어. 없어야 돼. 언제까지 없어야 돼? 대학 갈 때까지 없어야 돼. 알았지? 얘들아, 니들이 수능 보고 나면 쌤이 미팅 시켜줄게.
대학 안 가는 사이에 그렇게
알았지? <laughs> 수능을 잘 보면 쌤이 미팅 시켜줄게. 누나 만나고 싶으면 누나도 내가 소개시켜줄게.
뭐 내가 뭐 배워.
알았지? 근데 일단 대학을 가야 돼. 알았지? 그러니까 지금 연애할 때가 아니야. 자, 아무튼 실위. 이건 그냥 한자인데 진실로, 진짜로 이런 뜻이야. 진짜로 그러하면 설마 어이할꼬? 어? 이건 누구의 말이야? 진짜 그러면 설마 어이하겠니? 여기서 설마는 그 설마라기보다는 그냥 어쩔 수 없구나라는 표현이지. 그치? 뭐야? 을이 대답한 거지. 진짜 그러면 아유 내가 어찌하겠니? 그럼 결국 소를 빌리겠다는 거야? 못 빌리겠다는 거야?
옷.
아, 그냥 체념한 거지.
네.
그치? 이 화자가 이제 체념했어요. 소를 못 빌리고 돌아오는 거예요. 어떤 상황인지 알겠지? 소를 못 빌리고 돌아오고 있어요. 자, 이거 처음 보는 시라서 좀 재밌지 않니? 그치? 자, 어?
네.
헌원덕, 숙이 쓰고, 헌원덕은 어, 저기, 그 쓰는 옷이야.
언덕.
숙이 쓰고, 깊이, 숙이는 깊이란 뜻이야. 깊이. 자, 왜 깊이 써, 옷을? 뭐가? 부끄러우니까. 그치? 깊이 쓰고, 깊이, 깊이.
깊이요? 그 딥?
어, 딥, 그치, 딥. <laughs> 쓰고, 축없는 짚신에 설피설피 물러오니, 내가 없는 설피설피는 그냥 이렇게 힘없이 가는 의태어요.
얼마나
힘없이 물러오니 풍채 작은 형용에 자주칠 뿐이로다. 자, 여기서 형용은 모양인데 풍채 작은 모양이 누구야? 본인이지. 화자지. 그치? 화자가 뭐 할 뿐이야? 자주칠 뿐이다. 이거 어떻게 해석해? 어떻게 해석해요? 자주칠 뿐이로구나. 이거, 이거 되게 이상하지? 이 자주칠로 읽으면 안 돼. 이거 뭐야? 이렇게 돼 있는 거야. 그럼 아래아랑 이가 만나면 뭐가 되지?
예.
그치. 개가 되지. 멍멍이. 멍멍이가 짖을 뿐이로다. 이렇게. 절대 해석하기가 좀 어렵죠. 근데 아무튼 개가 짖어오고, 개가 짖을 뿐이로구나.
어렵다.
그럼 이거는 일단 뭐야? 청각적 심상이지. 그치? 개가 짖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좀 약간 어떤 상황을 부각시키는 거야? 소를 못 빌리고 털레털레 돌아오는 부정적 상황을 이 개 짖는 소리가 더 심화시키고 있는 거지. 그리고 막, 어, 어, 이렇게 되면 뭔가 그 효과음 같은 거 있잖아요. 그치? 영화의 효과음.
무한대지.
어. <laughs> 영화의 효과음을 여기서 주고 있는 거지. 지금 소를 빌리려다 수모를 당하고 돌아오는 개, 개한테 쫓겨나는 어떤 그런 모습들, 화자의 모습들이 드러나는 거지. 이해돼? 이해되지? 자, 여기가 이제 우리가 첫 번째 부분이고요. 그 소를 빌리려다 포기했어. 자, 그러면 얘들아, 얘가 만약에 농사꾼이라면 어떤 수를 써서라도 농사를 지어야겠지. 그치? 근데 얘는 사실 농사꾼이 아니에요. 유배지에 와 있는 양반이거든. 그래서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 니들 같으면 어떻게 해야 돼? 무슨 수를 써서라도 해야 돼. 근데 얘는 강호한 꿈을 꾸온 지도 오래라니 갑자기 뭘 이야기하기 시작해? 자연을 이야기하기 시작해. 강이, 강호가 뭐야? 강과 호수인데 강과 호수라고 쓰지 않고 고전에서는 뭐라고 해석해? 고전에서 뭐라고 해석해? 그냥 자연이라고 해석한다고 했지 않지? 그래서 자연에서 사는 꿈을 꾼 지도 오래라니. 자, 자연에서 사는 꿈을 오래전부터 꿔왔다는 거야. 알겠지? 오래전부터 꿔왔다, 꿔왔는데 구복이 위로하여. 자, 구복이 뭐야? 먹고 사는 거지, 그치? 입구자, 배복자야. 먹고 사는 거. 자, 먹고 사는 것이 위로, 누추해서. 얘가 지금 가난하다고 했잖아. 가난해서. 먹고 사는 게 가난해서 어집어 잊었었다. 자, 어쩔 수 없이 잊었었구나. 어떤 꿈을 잊어버렸었어? 자연에 사는 꿈을 잊어버렸었다는 거지. 그럼 자연에 사는 꿈을 잊어, 잊었을 때는 얘가 어디에 있었겠어? 자연에 사는 꿈을 잊었을 때는 과거에는 속세에 있었겠지. 이해돼요? 자, 그런데 지금 얘는 어디에 있어? 유배지에 왔잖아. 자연에 온 거잖아. 이해되지? 자연에 온 거야. 자, 천피기옥한데 녹죽도 하도 할샤. 자, 천피기옥은 뭐냐면 깊은 자연, 자연의 모습을 표현하는 거야. 알았지? 그냥 자연이야. 자, 자연이 푸른데, 자연이 푸른데, 녹죽도 하도 알시야. 자, 녹죽은 뭐야, 녹죽? 푸른 대나무지, 그치? 푸른 대나무도 어때요? 많기도 많구나. 푸른 대나무도 색채 이미지 사용해서 자연의 아름다움이죠. 그러니까 이거 지금 속세에 있다가 어디에 온 거야? 자연에 와서 다시 예전에 껐던 자연의 모습을 지금 보기 시작한 거지. 유비 군자들아, 낙대 하나 빌려 살아. 자, 얘들아, 군자들아, 낚싯대 하나 빌려다오. 자, 이제 자연을 즐기려고 시작하고 있는 거야. 근데 농사는 뭐 했어? 포기했지. 소 못 빌려서, 그치? 농사 포기하고 낚싯대를 하나 빌려요. 노화 깊은 곳에 명월청풍 벗이 되어. 자, 이제 뭐랑 친구하기로 했어? 자연의 친구가 되기로 했지. 얘들아, 자연과 친구 되는 거 우리 뭐라고 해? 하나가 되는 거야. 물.
무아일치.
그렇지. 물, 아, 일, 채 되어서. 그렇지. <laughs> 물아일체 되어서 임자 없는 풍화강산. 여러분, 이게 진짜 많이 나와요, 고전에. 고전에 풍화강산, 산, 뭐, 자연, 얘네들의 임자가 있대, 없대? 없어. 값이 있어, 없어, 얘네? 자연 값이 있어, 없어? 없어. 이때는 뭐, 우리가 지금 니네 뭐 스톰볼 간다고 돈 내는 거 아니잖아. 이때는 더 그랬지. 잘, 돈이, 돈을 안 내도 돼. 그 다음에 다툴 사람. 이걸 갖겠다고 다툴 사람도 있어, 없어? 없다라는 표현을 쓴다고. 알겠지? 진짜 많이 나오는 거야. 자, 자연에 절로 절로 늙으리라 뭐 하겠다는 거야? 그냥 여기서 즐기겠다. 풍류를 즐기겠다. 이런 거지. 그치? 자연 속에서 풍류를 즐기겠다. 어렵지 않죠? 자, 그래서 무심한 백구야. 자, 무심한 백구야. 오라하며 말라하랴. 자, 무심이 뭐야? 무심. 이것도 중요하지?
욕심없는 거.
그치. 고전에서 무심은 욕심이 없다라는 뜻이라고. 내가 진짜 중요하다고 했었지? 욕심이 없는. 자, 욕심이 없는 백구야. 오라고 하며 말라고 하냐? 물음표. 자, 그냥 백구랑 대화를 하는 거예요. 자, 백구야. 오라고 하며 말라고 하랴. 이거 뭐야? 오락가락 하라고 할 필요가 없지. 왜냐면 지금 서로 즐기고 있으니까. 그래서 욕심 없는 백구를 인격을 부여했다고 보는 거니까 의인화 사용해서 당연히 뭐 하는 거야? 자연 친화적 자세에 표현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백구 나오면 무조건 현우야. 백구는 진짜 우리의 친구야. 알았지?
네.
우리 진돗개 백구가 아니라 얘는 뭐지? 갈매기 백구인데 얘는 진짜 우리의 친구야.
갈매기.
고전에서. 알겠지?
당연하죠.
어, 얘가 나오면 무조건 뭐니? 자연친화, 물아일친화. 그치? 진짜 많이 나오죠? 자, 다툴이 없을 산 다문 인가 여기노라. 자, 다툴.
싸울, 그치? 싸울 사람이 없는 건 다만 뭐밖에 없어? 이것밖에 없어. 그럼 여기서 이것은 무엇이야? 아까 임자 없는 자연이지. 그치? 연결. 자연, 자연이지. 풍월주의. 그래서 얘들아, 여기서 뭐하니? 자연을 벗삼아 늙기를 바라는 풍류의 마음이지. 이해되죠? 어렵지 않지? 자, 그 다음 무상한 이 몸에, 자, 무상한 이 몸에 무산지취 있으리라마는, 자, 무상한 이 몸 누구야? 화자지. 자, 화자는 지금 아까 되게 가난한 삶을 살고 있었지만 이제 뭘 받아들여? 자연 속에서 사는 걸 받아들이게 됐지. 그치? 자연 속에 사는 걸 받아들이면서 이 무상은 모양이 없는 이런 뜻인데 이게 뭐냐면 그냥 보잘것없는 조그만 이런 뜻이야. 뭐 볼 것 없는 이런 뜻. 그럼 지금 자기를 어떻게 표현한 거야? 화자를? 겸손하게 표현한 거야. 비하한 게 아니라. 그렇지? 이해되니? 그래서 우리가 고전에서 이 자연친화적 자세를 나타낼 때 자기를 좀 비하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소박하게 표현, 겸손하게 표현하는 표현들이 나오거든. 이때 선택지가 자조적이라거나 비하한다라는 말이 나오면 맞아 틀려? 틀린 거야. 나를 조그맣다고 해도 이거는 그냥 겸손한 표현이지 부정적인 표현이라고 해석하면 절대 안 돼. 알지? 알지? 자, 여기서 겸손한 표현이다라는 거 기억하고 가자이. 겸손한 표현이야. 쌤이 일부러 글씨 크게 쓰는 거야. 알겠지? 잘 보이지? 자, 니들은 작게 써잉. 자, 무슨 지취? 지취가 무슨 뜻이냐면 얘들아, 취가 취향, 개취, 개인 취향. 그지? 그래서 지취는 지는 뜻이고 취는 취향이니까 무상한 이 몸에 무슨 취향이 있겠냐? 나는 두세 이런 간롯을 다 묵여 던져두고, 자, 두세 이런 간롯 이거 뭐야? 농사지. 농사를 다 묵혀서, 묵혀, 다 묵혀. 그럼 뭐야? 농사를 졌다는 거야, 안 졌다는 거야? 농사를 짓지 않았다는 거지? 농사를 짓지 않고 묵혀서 던져뒀어요. 여기까지. 그럼 지금 농사는 이제 결국 뭐 한 거야? 포기한 거야. 농사 안 짓겠다. 그치? 그리고 있으면 죽이고 없으면 굶을 망정. 자, 있으면 죽, 뭐가 죽, 뭘, 뭐가 있어? 약간 뭐가 생길 수 있잖아. 하루 일해가지고. 그치? 그러면 죽 먹고 없으면 그냥 굶어. 어떻게 산다는 얘기야? 가난하게 살겠다는 얘기지. 그치? 가난하게 살고 남의 집, 남의 것은 전혀 부러워하지 않겠다. 이제. 그럼 남의 것을 부러워하지 않겠다는 건 지금 내 삶에 뭐 하겠다는 거야?
만족하겠다는 거 아니니? 그지? 얘들아? 근데 지금 니네가 공부할 때니까 내가 니들한테 야, 니들 성적에 만족하지 마 이렇게 얘기하지. 사실 나중에 니들 대학 가서 어느 대학을 가든 나는 니들한테 만족해라고 얘기할 거야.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지? 지금 니들 공부하니까 내가 만족하지 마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근데 얘는 지금 가난한 삶을 이제 뭐 하기 시작한 거야? 받아들이고 만족하기 시작하는 거지. 이해되지? 자, 내 빈천 슬이 여겨. 내가 빈천을, 빈천이 뭔지 알지? 가난을 슬퍼, 싫다고 여겨서 손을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 걔가 물러가겠니? 빈천이? 물러가지 않겠지. 그리고 남의 부귀, 부귀가 뭐야? 돈 많은 거. 그럼 빈천이나 부귀나 부럽게 여겨서 손을 이렇게 이렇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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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고 오겠니? 안 오겠지. 그죠? 자, 나오겠느냐? 안 올 거야. 그럼 어떻게 해석해? 오지 않는다고 해석하니까 이거 서리적 표현 썼다고 꼭 찾아줘야지. 그지? 내가 뭐라 그랬어? 고전에는 물음표가 없다. 그래서 뭐 해야 돼? 물음표는 항상 찍어줘야 돼. 알겠지? 물음표 없어. 그래서 서리법 잘 찾아주세요. 자, 그래서 남의 부귀를 부럽게 여겨서 손을 이렇게 친다고 해서 나아오겠느냐 이 말은 얘들아, 빈천이나 부귀는 사실 눈에 보여 안 보여? 눈에 안 보이지? 근데 이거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애로 표현한 거 아니야? 그지? 이거 뭐야? 눈에 안 보이는 얘네들 뭐지? 빈천이나 부귀? 추상적인 개념이지. 그래서 추상적인 개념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뭘로 표현해? 구체적 사물로 형상화하고 있다는 것까지 기억하셔야 돼요. 뭔 말인지 알겠지? 자, 선생님 여기가 좀 약간 칸이 적어서 그런데 니들은 충분히 쓸 수 있을 거야. 자, 추상적인 빈천, 그지? 빈천, 부귀 같은 애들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구체적인 사물로 형상화하고 있는 표현이에요. 이거 누가 많이 써? 황진이. 그지? 황진이가 동짓달 기나긴 밤을 뭐 하고 싶다고? 잘라가지고 넣었다가 펴고 싶다고 했잖아요. 그런 표현들이 다 이런 거야. 연결할 수 있겠지? 발상이라고 알겠지? 그럼 발상을 연결하시면 돼요. 자, 아무튼 얘는 그러니까 뭐야? 지 뜻대로 빈천과 부귀를 선택한 게 아니라는 얘기를 하는 거지. 인간 어느 일이 명밖에 삼겨시리. 자, 명이 뭐야 여기서는? 운명이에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은 이렇게 빈천과 부귀는 어디에 달려있는 거야?
운명에 달려있는 거야. 이게 이 화자의 가치관이지. 얘가 이렇게 치이다 보니 뭘 받아들이게 됐어? 자기의 운명을 받아들이게 된 거지. 이해돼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운명론적 가치관을 볼 수 있고 운명에 순응한다는 것도 알 수 있지. 이해돼요? 이해되지? 운명에 받아들인 거야. 아, 나 이렇게 가난하게 살게 태어났구나. 자, 이거는 나중에 백석 같은 시인도 똑같이 얘기해요. 알지? 내 위에 뭔가 더 크고, 어, 크고 높은 것이 나를 끌고 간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게 다 운명이에요. 자, 빈이무원을 어렵다 하건만은 오호 주제예요. 이게 이 글의 주제예요. 빈이무원. 알겠지? 이 시의 주제. 빈이무원이 무슨 뜻이야? 빈, 가난하지. 가난하지만 원, 무, 뭐야? 원망하지 않는다. 이게 이 글의 주제야. 이 시의 주제. 어렵지 않죠? 이게 이 시의 주제야. 그치? 그래서 내 생에 이러하되 서러운 뜻은 없다. 자, 내 생애가 이러하니까 난 서러운 뜻이 없다는 건 지금 뭐 했다고? 이 상황을 받아들였다. 라는 얘기지. 서럽지 않대. 단사표음을 이도 좋게 여기노라. 단사표음 뭐지? 이것도 진짜 많이 나오는 거지. 뭐야? 가난한, 소박한 음식이잖아. 그치? 이 소박한 음식을 좋기, 욕이 아니야. 만족한다는 얘기지. 그치? 만족하게 여긴다. 그래서 평생의 한 뜻이 온포에는 없노, 없노매라. 자, 평생의 한 뜻이 온포밖에 없대. 온포가 무슨 뜻이게? 온포. 온포. 따뜻한 옷이야. 알겠지? 따뜻한 옷만 있으면 돼. 그러니까 지금 평생의 한 뜻이 그냥 먹고 살 것만 있으면 된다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옷은 따뜻한 거고 포는 먹는 거거든. 우리 왜 포만감이라고 하지? 먹는 거. 그치? 그 포만감밖에 없으니까 뭐만 해결되면 돼. 지금 얘는 욕심 없이. 그치? 의식주만 해결하면 된다. 온포가 의식주야. 알았지? 그래서 평생의 나의 뜻은 의식주밖에 없대. 태평천하의 충효를 이를 삼아. 그 다음에 지금 갑자기 이런 얘기예요. 지금 여기까지 자기가 가난한 걸 받아들인다고 한 다음에 태평천하란 말은 이건 이제 누가 대상이 돼? 임금이 대상이 되겠지. 그치? 임금이 대상이 돼서 충효를 이를 삼아 하형제 신붕우 외다하리리 쓰리. 외다는 무슨 뜻이지? 외다?
그르다. 잘못됐다 이런 뜻이거든? 잘못됐다 할 사람이 누가 있겠니? 자, 이게 다 뭔데? 충효, 화영재, 신봉 이건 다 뭐야? 유교적 가치관이지. 선비가 지켜야 될 것들. 그치? 이 유교적 가치관을 잘못됐다고 할 사람이 누가 있겠니? 있겠어, 없겠어, 지금?
없어요.
없겠지. 그러다 할 사람은 없을 거야. 그러니까 지금 갑자기 어떤 자세로 돌아와? 선비의 자세로 돌아와. 이 글을 쓴 화자가 평민이다, 양반이다?
양반.
그치? 양반이란 걸 알려주는 거지. 그 네가 있겠느냐? 없을 것이다 라고 해석되니까 이건 설의법이죠. 물음표, 창의적인 거지. 재밌지? 그지? 재밌지? 거의 다, 거의 다 봤어요, 이제, 얘들아. 그래서 마지막 한 줄 남았거든? 자, 마지막 한 줄. 넘겨봐. 마지막 한 줄. 이게 이 글의 또 주제예요. 뭐야? 그, 다, 그 밖에 남은 일들. 그 밖에 남은 일들은 뭐야? 내가 지금 자연을 즐기는데, 그치? 이 밖에 다른 일들이란 뜻이니까 속세겠죠. 그치? 나머지 일들은 그냥 내가 어떻게 살 거야? 생긴 대로 살 거야. 나 가난하니까 그냥 가난한 대로 살고, 난 지금 뭐밖에 원하는 게 없어? 자연 속에서 따뜻하게 먹고 잘 사는 것밖에 없어. 욕심이 없다는 얘기를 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지금 이게 바로 뭐야? 안분지족, 비니무언. 그래서 비니무언과 안분지족의 삶을 추구하고 있는 거지. 다 똑같은 말이야. 사실 비니, 비니무언이든 안분지족이든 똑같은 뜻이죠. 그래서 이제 이게 내신이라면 사실은 여기 나오는 이런 단어들도 다 뭐 해야 돼? 외워야 되는 거야, 그치? 근데 내신이 아니니까 사실 이걸 외울 필요는 없으나 자주 나오는 단어들은 좀 알고 넘어가자고. 알겠지? 그래서 자주 나오는 단어들 보면 일단 첫 번째 비니무언, 반사표음 둘 다 많이 나오지, 그치? 비니무언, 반사표음. 이거 뭐야? 소박한 삶을 나타내지, 그죠? 그 다음에 온통 따뜻하게 입고 배불리 먹는 의식주. 자, 외다도 많이 나와. 잘못되다. 이런 뜻. 잘못되다. 알았지? 네, 이 정도는 좀 알고 넘어가자. 어렵지 않죠? 그래서 뒤에 문제 푸시면 돼요.
아.
문제 풀 거지? 힘드니?
음. 네.
에이. <laughs> 잠깐만. 야, 우리 아빠들, 저기 이거. 저기 실, 줌 보고 있는 아가들 잘 보여? 손 들어봐. 대답해봐. 잘 보여?
얘들아, 잘 들리니?
안 들린다.
어, 잘 들린대. 한석원이가.
쌤, 거울 보기 했어요.
어? <laughs> 자, 자, 얘들아, 그 다음 농가월령가 좀 보자. 농가월령가. 힘들어? 농가월령가 보자.